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신짜오율쌤 OPIc 강사 송영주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OPIc 난이도 선택과 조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 보겠습니다. OPIc 난이도 선택은 여러분들 background survey 선택할 때 여러분께서 한번 선택을 하시고요. 7번 문제가 종료한 후에 여러분께서 이것보다 난이도를 더 어떻게 가져갈 것인지 조정하는 부분이에요. 가장 좋은 건 어떤 걸까요? 가장 쉬운 문제를 듣고 여러분께서 대답을 잘 하시는 게 좋겠죠. 여러분들 인터넷 정보를 좀 찾아보면 이러한 좀 정보들이 있을 거예요. IH나 IM3를 막기 위해서는 최소한 난이도를 5로 선택을 해서 7번 문제가 종료하고 나서 5로 비슷한 수준으로 유지를 하거나 그것보다 높게 가야 한다는 건데요. 자, 그렇다면 베트남 OPIc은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요? 자, 이거에 대한 정답은 바로 저와 우리 송유리 쌤께서 실제로 테스트를 한번 해봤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문제 난이도를 3으로 선택을 해봤거든요. 그럼 아무래도 문제 3이면 난이도 면에서는 상당히 조금 낮은 수준에 속하죠. 실제로 제가 문제를 많이 들었을 때도 쉽고 무난한 문제로 좀 들었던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저는 7번 문제가 종료하고 난이도 조정을 비슷한 난이도로 했습니다. 다시 말해 3-3이 되겠죠. 그리고 저의 OPIc 점수는 짜잔, <laughs> 네, 이렇게 AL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송유리 쌤도 역시 저랑 같은 방식으로 해서 역시 AL이 나왔고요. 물론 이게 다른 언어에서 적용이 될지는 제가 장담은 못하겠어요. 하지만 적어도 베트남어 OPIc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서 OPIc 난이도를 3으로 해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근데 만약에 3으로 했는데 중간에 문제가 너무 안 들린다 해가지고 좀 2로 낮추는 거는 저는 좀 지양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께서 조금 안 들리시더라도 이제 앞으로 제가 OPIc에 대한 노하우를 알려드릴 텐데 키워드 위주로 들으시면서 그 정확한 대답은 아니더라도 그 키워드와 관련된 답변을 여러분들께서 조금 조금이라도 하시면 좋은 점수가 나올 거라고 기대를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OPIc 난이도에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여러분께서 좋은 점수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